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뭐 북도도 싫고 남도도 싫고 사실 그런 상황입니다. 시민들도. 그런 상황이니 우리가 이럴 바에는 서울로 한번 가보자, 이런 생각을 저희도 가지고 있고, 그건 다만 서울 편입됐으니 이런 거 다 가져가라 이러면 누가 그거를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런 거는 받아들일 수가 없죠. 김포검단을 빼고 인천 청라 쪽으로 간다, 이거는 사실 좀 어처구니가 없고 화도 많이 나는 그런 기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포시 서울 편입에 대한 이슈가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형배 김포 검단 시민연대 위원장님 모시고 오늘 서울 편입에 대한 이슈, 5호선 연장에 대한 이슈, 그리고 GTX-D Y자 노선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포 서울 편입과 관련해서 김포 검단 시민들의 입장은 어떤지 혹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서울로 김포가 꼭 편입돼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점이라고 보시나요?
원포인트로 특별법까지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왜 꼭 김포만 딱 선택해서 했느냐. 그게 제가 봤을 때는요, 세계적인 흐름이 뭐 예를 들어서 뉴욕이라든가 뭐 파리나 런던 이렇게 대도시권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해가지고 완전히 우뚝 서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 서울 같은 경우에 도시 경쟁력이 세계 14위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게 10위권 안을 넘어서서 5위권 정도로 발돋움하겠다, 이런 생각에 서울을 좀 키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또 중요한 게 항구가 서울은 없지 않습니까? 항구를 같이 가질 수 있는 거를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김포랑 편입하면 항구가 있는 도시가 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에 먼저 그 김포 쪽에 관심을 갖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김포가 경기도에서 가장 그 교통이 열악한 지역이기 때문에 서울로 편입을 함으로써 좀 더 그 교통이나 여러 인프라 시설 같은 거를 좀 더 잘 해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또 생각에서 김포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그 김포 같은 경우에 서울의 절반 정도의 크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용지가 되게 많아서 그 가용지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서울 입장에서요. 그래서 그렇게 논의가 된 것 같습니다.
서울로 편입하지 않으면 이제 최근에 그 김동연 지사 발언에 따르면 경기도를 북부와 남부로 나눠서 이제 구획을 나눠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김포는 북부에 이제 편입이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런 발언에 대한 반발로 서울 편입을 더 옹호하고 지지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이야기들도 있는데 이런 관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참 우리가 곤란하게 된 게요. 우리 같은 경우는 한강 이남에 있기 때문에 남도로 가는 게 상식인데, 남도로 가게 되면은 인천하고만 접해 있고 다른 그 경기도랑은 접해 있지 않아서 월경지가 돼버립니다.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북도로 가게 되면은 일산대교라는 유료 다리를 또 건너야 되는 애로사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뭐 북도도 싫고 남도도 싫고 사실 그런 상황입니다. 시민들도. 그런 상황이니 우리가 이럴 바에는 서울로 한번 가보자, 이런 생각을 저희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또 서울 시민도 그러면 뭐 항구도시라든가 이런 거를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서 이렇게 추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 경기 남북도를 나눌 때 그 남도 쪽이 소득 상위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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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도시들이 많이 분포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좀 북부로 가는 점이 좀 꺼려지지는 않으셨는지.
네, 네. 그런 것도 좀 있죠. 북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재정 자립도가 떨어진 그런 도시들이 모여 있는데, 좀 못 사는 도시들끼리 협력해가지고 조금 지원해 줄 테니까 발전 스스로 해봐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지금 상위 10위권이 다 남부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원을 조금 해준다 한들 발전이 북부에 잘 되겠느냐, 이런 좀 의구심이 있습니다.
김포가 사실 좀 교통 불모지 이 이미지가 좀 있었는데도 최근에 김포 골드라인 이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예.
근데 오늘 뭐 오실 때도 골드라인 타고 오셨다고 어떠시던가요?
예, 오늘 타고 왔습니다. 네. 출근 시간하고 퇴근 시간에는 여전히 뭐 아주 최악이고요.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역사 내에 구급 베드랑 구급 응급대원이 상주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얼마나 열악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몸집이 좀 작은 여성분이라든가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하다가 실신하는 경우가 실제로 많이 있고, 골드라인 이슈가 없을 때도 실신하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서울 편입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좀 더 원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5호선 같은 경우는요, 서울 편입하고 분리해서 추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서울 편입이 되었을 때 5호선이 뭐 어떻게 이익이 되고 뭐 불리하고 이런 거를 사실 따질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서울 편입은 뭐 제 생각에는 빨라야 뭐 3년 정도 걸리는 건데, 지금 5호선 같은 경우는 연말에 이제 노선이 나온다고 하니 연말 노선 나오면 그 최대한 빨리 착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편입 되기 전에 착공이 들어가야 되는 거라서 이거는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시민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 5호선을 연장한다고 할 때 그 노선에 대한 이야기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최근에 또 인천이랑 김포가 입장이 달라요.
네네네.
그 노선에 대한 입장이.
네.
근데 이 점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뭐 시민들도 그것 때문에 많이 다투고 있고 정치권에서도 다투고 많이 안타깝긴 한데, 검단 주민들도 마찬가지고 김포 시민들도 마찬가지고 노선이 중요하겠습니다만은 저희 단체는 노선보다는 빠른 착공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착공한다 그래도 한 6, 7년 걸리거든요. 지금 노선 갈등 때문에 1년 이상이 소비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든 합의가 돼야 이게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김포시안이 됐든 인천시안이 됐든 주장을 할 게 아니라 절충안이라도 빨리 해달라. 저희는 그런 입장이고요. 김포시안, 인천시안 이것만 주장하다 보면 합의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delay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빠른 착공이 중요하니 적정선에서 빨리 합의하자. 저희는 그런 입장입니다.
적정선이라는 게 어떤 점인가요?
그거는 저희가 뭐 시민단체에서 뭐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정치권에서 잘 합의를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도출을 해야 되는데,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지금 김포시가 차량기지와 건폐장을 받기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혐오시설 두 개를 받기로 했으니 그래도 어느 정도는 김포가 주도권을 잡아야 하지 않겠냐, 이 노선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인천 쪽에서도 그 정도는 어느 정도는 감안해야 되지 않냐. 저희가 김포시만 요구하는 건 아니에요. 요구하는 건 아니지만 상식적으로 혐오시설, 기피시설을 전부 다 받고 그 김포시가 이거를 추진하게끔 원동력을 제공한 건 맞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공평하게 뭐 5대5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포시가 주도를 해서 적정한 안을 합의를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5호선 깔고 서울 편입하면서 서울에 있는 기피시설이 김포로 갔다는 이야기들이 참 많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한 예상도 어느 정도 있으셨는지.
우리도 뭐 그런 우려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니네 서울 편입해 줄 테니까 이런 거 뭐 다 가져가, 이렇게 얘기하면 저희 시민들은 이거를 용납할 수 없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다만 서울시 김포가 되면 서울시가 김포구에 해줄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 많은 것들을 제공할 테니 니네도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좀 해줄 수 있지 않냐 라고 하면 서로 조율은 할 수 있겠죠. 서울시를 위해서 우리 같은 서울시가 된다면 그쪽에서 굉장히 골머리를 썩고 있는 그런 것들을 조율해서 받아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건 이제 향후에 이제 서로 의논하면 되는 거고요. 그건 다만 서울 편입됐으니 이런 거 다 가져가라, 이러면 누가 그거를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런 거는 받아들일 수가 없죠.
GTX-D Y 노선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가 볼게요. 네, 사실 저희를 찾으셨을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부분이 그 부분 아닌가요?
네네네. 네. 지금 GTX-D 같은 경우에 이른바 원안이라고 하는 게 김포에서 하남까지 가는 그 노선인데, 그게 이제 김부선으로 발표가 나면서부터 김포 시민들이 사실 엄청나게 화가 나가지고 저희 단체도 그때 생겼고요. 그러면서 GTX-D라는 게 나왔는데, 그 당시에 가만히 있던 사실 별 활동도 하지 않는 뭐 단체나 이런 쪽에서 지금 김포검단 쪽을 제외하고 인천 청라 쪽으로 가야 한다, 단독 노선으로 가야 한다는 기사를 봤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이만큼 일어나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를 김포검단을 빼고 인천 청라 쪽으로 간다, 이거는 사실 좀 어처구니가 없고 화도 많이 나는 그런 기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은 쌍방에서 출발을 하는 그런 노선인 거잖아요.
네네.
그럼 이 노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Y자 노선도 사실 저희가 많이 아쉬워요. 지금 김포 검단 쪽에서만 출발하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6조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업비가. 근데 인천 청라 쪽 노선이 되게 짧거든요, 거리가. 김포에서 하남에 비해서 굉장히 짧은데, 공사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데 그 이유가 이제 바다를 통과해야 되는 그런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사비가 급격하게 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10조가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6조랑 10조가 넘어가는 거랑 벌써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칫 너무 공사비가 늘어나서 사업이 지연이 되지 않겠냐 이런 우려가 저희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우리 쪽을 좀 먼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천 청라 쪽으로 가는 것도 저희는 좋죠. 좋은데 먼저 김포검단이 급하고 급하니 뭐 우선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GTX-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재임 기간 내에 예타 완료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넘어야 할 산은 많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 재임 기간에 어느 정도 가능할지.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항간에 좀 이렇게 도는 이제 소문 같은 게 GTX랑 5호선이랑 둘 다 해주기에는 나라가 재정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어느 한쪽은 민자로 추진해야 될 수도 있지 않냐, 그런 좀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둘 다 재정으로 하면야 제일 좋은데 둘 다 뭐 말로만 해준다고 그러고 계속 그냥 지지부진 안 되고 있고 이러면 우리 시민들만 고통을 겪으니까 GTX든 5호선이든 어느 한쪽을 민간 자본을 좀 활용을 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것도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도 뭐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서형배 김포검단 시민연대 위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고요. 오늘 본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